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실행 context를 발표하게 될 모던 애자일 팔 기 구도윤입니다. 일단 실행 context를 알기 전에 이 실행 context를 안다면 어, 좋은 이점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갈 텐데요. 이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아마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이미 알고 계실 수, 알고 계실 수도 있을 텐데 이 실행 context랑 상당히 밀접되어 있는 주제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실행 context를 배우게 된다면 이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도 어, 지금 모르시더라도 추가로 학습을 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번에 주제로 선정을 했고요. 일단 먼저 가기 전에 구조에 대해서 보여드릴 텐데 상당히 복잡하게 돼 있죠. 그래가지고 어, 이 tech talk에서 전체를 다룰 수는 없고 여기 보이는 lexical environment, lexical 환경에 대해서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를 제가 압축을 해봤는데요. 이 실행 context라는 큰 틀 안에 이 환경 레코드가 있고 이 안에는 외부 lexical 환경에 대한 참조가 있습니다. 여기서 lexical 환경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일단은 이 실행 context랑 동일한 단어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 줄로 정의해 봤을 때는 이 자바스크립트 코드가 실행된 환경을 의미합니다. 어, 정의는 상당히 간단한데 이제 실제로 어, 어떻게 생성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실행 context는 두 가지 과정을 거쳐서 생성이 되게 됩니다. 먼저 평가 과정. 평가 과정에서는 이 let a와 같이 선언문들만 아까 말씀드렸던 이 환경 레코드에 기록이 되게 되는데요. 두 번째 실행 과정에서는 이 a의 십 이렇게 할당문들과 같은 함수 호출 이런 게 실행문이 되겠죠. 이런 실행문들이 실제로 실행이 돼서 이 환경 레코드에 기록된 a의 값이 할당이 되게 됩니다. 예, 실제로 이 코드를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call stack이라는 말은 아까도 잠깐 나왔는데요. call stack이 뭐냐면 자바스크립트 엔진에서 관리하는 자료 구조 중 일종입니다. 이 스택이라는 이름답게 이 전역 실행 context가 생성이 되면 맨 위에 있는 실행 context만 실행이 되게 됩니다. 밑에 있는 거는 실행이 되지 않고 만약 이 위에 실행 context가 또 쌓이게 된다면 맨 위에 있는 실행 context만 실행이 되겠죠. 이제 평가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선언문들만 undefined로 선언이 되게 됩니다. 이 undefined라는 값으로 현재 초기화가 되었는데요. 이 이유는 var라는 키워드 때문에 지금 undefined라는 값으로 초기화가 되었는데 이는 아마 이따가 var let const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주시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식으로 미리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가 된다라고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해놨는데 지금 환경 레코드 있다라는 뜻이고요.
이제 실행 과정이죠. 선언 과정 끝이 났습니다. 네, 이 console log, console log라는 것을 찍어보면 지금 환경 레코드에는 undefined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undefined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에 와서야 이 환경 레코드가 변경이 되어서 십이라는 값이 할당이 되게 되고요. 이때 찍어보면 이제 저희가 원하는 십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죠. 이런 식으로 실행 context가 생성이 되고요. 이 함수가 종료되면 이렇게 실행 context에서 없어지고 지금 전역 환경에서도 이미 더 이상 실행할 코드가 없기 때문에 전역 실행 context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겠죠? 다음 코드인데요. 이번에는 여기 변수에다가 함수를 담는 함수 표현식이랑 함수 선언식까지 등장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context에 생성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let a 같은 경우는 이번에 var 키워드가 아니라 let 키워드죠. let 키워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uninitialized, 그러니까 이 값으로 초기화된 게 아니라 지금 어, 죄송합니다. 지금 a라는 변수는 이 상태인 겁니다. 이 상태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 초기화되지 않았다라는 상태인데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 var 키워드와는 달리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초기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할당문 이전에 이렇게 사용하는 이 부분을 티디지, 일시적 사각지대라고 하는데요. 이때 찍어보게 되면은 지금 초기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const foo, 이 const 키워드도 마찬가지로 어, let과 마찬가지로 초기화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있게 됩니다. 아직 어, 함수도 이 변수에 담는 거기 때문에 지금 평가 과정에서는 할당이 이루어지지 않고 선언만 이루어져요. 그리고 이 function, 이 선언문으로 선언된 건 특별하게 그 아까 var라는 키워드로 선언했을 때는 undefined로 초기화된다고 저희가 설명했잖아요. 근데 요 선언문은 특별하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hoisting이 되게 됩니다. 그 말은 이렇게 첫 번째 줄에 var를 선언해도, 아니 호출을 해도 오래 에러가 나지 않고 잘 작동을 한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요 글로벌 키워드 같은 경우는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지금 이 전역 실행 context를 가리킨다는 의미가 됩니다. 지금 참조하고 있는 거예요. function var라는 거는 전역 실행 context를 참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실행 과정으로 넘어가면 일단 var 함수가 호출이 됐기 때문에 var의 실행 context가 생성이 됩니다. 이 시점이 되면은 지금 전역 실행 context는 잠깐 실행을 멈추고요. 지금 바로 이제 주도권이 넘어간 거죠. 이 call stack은 맨 위에 있는 것들만 실행을 시키기 때문에 어, 전역은 지금 실행이 되지 않고 var 함수가 지금 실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var의 a도 마찬가지로 let으로 선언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 이 상태이고요. 초기화가 된 게 아니라 초기화되지 않은 상태죠.
그리고 이제 실행 과정에서 실행 과정이 돼서야 이제 이십으로 할당이 되는 모습입니다. 콘솔 찍어보면 당연하게도 이 var 안에 이 환경 레코드에 이십이라는 값이 있기 때문에 잘 찍히는 모습이죠. 이런 식으로 함수가 이제 끝났기 때문에 사라지고요. A도 마찬가지로 십으로 할당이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함수 표현식 같은 경우는 이 시점에 와서야 이제 함수가 이제 foo라는 변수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 전까지 사용을 하면 에러가 나게 돼요. 아직 초기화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에러가 납니다. 이제 foo 함수 이때 호출했을 때 이제 또 foo의 실행 context가 생성이 되고 또 foo가 실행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 보시면 foo의 환경 레코드에는 지금 A라는 값이 없는데요. 이때 저희는 그래도 코드를 다 짜보셨으면은 당연하게 요 전역에 있는 A를 출력을 할 거라는 걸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 A라는 걸 어떻게 찾냐? 약간 과정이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전역에서 A를 찾게 되는데 저희가 이 함수를 정의할 때 이 함수에는 이미 객체 형태로 이 함수는 이 전역 실행 context를 참조하겠다라고 이미 객체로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정보가. 그 정보를 기반으로 이 foo라는 실행 context가 만들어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foo는 전역에 가서 이 A라는 변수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A의 값인 십이 잘 나오고 있죠. 네, 이제 아까는 이제 함수 표현식과 선언식의 차이를 중점으로 알아봤다면 이제는 요 외부 lexical 환경에 대한 참조, 참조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알아볼 텐데요. 이 참조는 새로운 코드 요거를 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것까지 다 한 줄 한 줄 설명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미리 다 담아놨는데요. 지금 어떤 식으로 이렇게 쌓이는지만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처음에 실행이 되고 전역 context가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outer 함수를 보시면 요거는 지금 전역에서 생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 정보가 어, 전역 실행 context를 참조하고 있다라고 나타내고 있고요. 요 inner라는 함수는 outer 안에서 선언 정의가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요 outer 함수는 아니죠. inner 함수는 outer라는 함수의 환경을 참조할 수 있게 이렇게 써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inner에서 이런 환경 레코드들이 생겼고 이제 console log를 찍을 차례인데요. 여기 보면은 inner의 환경에는 어, 지금 B랑 D는 잘 있는데 A랑 C가 없죠. 요거를 이제 어떻게 찾아가는지 어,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출력된 결과를 먼저 이렇게 써놨는데요. A, E, C, D 이렇게 나오죠. 이거 어떻게 찾아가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B랑 D는 여기 있어요.
그리고 C는 이 outer의 실행 context 안에 있는 환경 레코드에 이렇게 써져 있죠. 요거를 찾아갈 수 있는 이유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설명되는 부분인데 이미 이 inner라는 함수에는 각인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얘는 생길 때부터 이 outer 함수의 환경을 참조하겠다, 이미 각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C를 찾아내서 출력해냈고요. 근데 A는 아직 찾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또 이 outer에서는 각인되어 있죠. 전역 환경을 참조하겠다고. 그렇기 때문에 A를 이렇게 찾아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면 B가 두 개 있죠. 이 inner에서는 E로 되어 있고 전역에서는 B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바스크립트 엔진이 어떤 식별자를 선택할 건지 하는 것을 식별자 결정이라고 하는데요. 요 식별자가 결정되는 기준은 간단합니다. 그냥 간- 가까운 식별자를 선택하죠. inner에서 지금 console log를 찍었기 때문에 E라는 값을 찍어내는 모습이고요. 이런 식으로 식별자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체인을 통해서 내려가는 것처럼 표현된다 해서 scope chain이라고 합니다. 이 실행 context라고 써있지만 사실은 그 inner 안에 scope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 안에 있는 환경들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쭉 타고 내려가서 찾는 것을 scope chain이라고 한다. 그리고 이 전역 실행 context에는 얘도 어, 무언가 바깥을 참조할 수 있잖아요. 어, 근데 그렇진 않고요. 이 전역 실행 context는 아무것도 참조하고 있지 않습니다. 더 이상 내려갈 수가 없어요. 여기가 root고 끝이기 때문에 더 이상 참조가 안 돼요. 갑자기 얘기하는 건데 이 console log 같은 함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더 찾을 수 없는데 어떻게 찾아가는지 혹시 예상 가시나요? 없으면은 이제 이 전역 실행 context가 만들어질 때 사실은 그 브라우저 환경에서 그 window 객체라는 게 있잖아요. 그 window 객체를 가지고 이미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scope chain을 통해서 inner 함수 안에서도 console log를 찍을 수 있죠. 사실은 이렇게 타고 타고 가서 console log를 찾아서 호출을 하는 거죠. 다 scope chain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이제 결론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실행 context 이 두 가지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hoisting이 일어나고 어느 시점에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봤고요. 네, call stack, 실행 context 이 두 가지로 어떤 식으로 실행 순서가 되는지 동작 과정을 살펴봤죠. 그리고 이 scope chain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저 안에 있는 함수에서 바깥에 있는 변수를 가지고 오는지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동일한 식별자가 있을 때 어떤 기준에서 변수를 결정하는지 알아봤고요. 이상으로 어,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